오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6장 1절로 9절의 말씀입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서 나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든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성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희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시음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물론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치 못하리라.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이 섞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인하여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게 하면 그 사람이 원수라도 그를 더불어 화목케 하시느니라. 적은 소득이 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나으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항상 경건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또한 삶에 대한 의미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크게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몸과 마음과 행함이 하나 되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기 이제 말씀을 보면서 증거하겠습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다고 그랬죠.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서
여호와께 아느니라.
응답해 주십니다.
아멘.
나느니라.
아멘.
예. 사람의 행위가 있고 믿음이 있어요. 우리는 뭐가 먼저 있어야 되겠죠? 예. 은혜가 먼저 있어야 돼요. 이 땅에 존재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존재하기 때문에 은혜가 있어야 돼요.
아멘.
은혜가 있는 사람은 믿음이 있어요.
아멘.
믿음이 있는 사람은 행위가 올바라요.
아멘.
그래서 믿음, 소망, 사랑으로 오직 행위가 올바라서 사람들 앞에 뭐가 돼야 되겠어요? 복음이 돼야 돼요. 뭐 세상 말로는 덕이 된다고 하는데 덕도 돼야 되죠. 큰 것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돼야 돼요. 작은 것이 모아져서 모아져서 자꾸 모아지면 많아지잖아요. 우리 믿음도 모아져서 모아져서 큰 것을 이루어서 하나님께 영광만 돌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러죠. 오늘 또 행사하는데 제가 갔다 왔어요. 저기 어디냐면 저 오관석 목사님이가 그 교회 옆에 성민교회가 있더라고요. 제가 아는 이제 권미선 목사님이 거기서 목회를 하는데 이능규 목사님이 세계선교 부흥사협의회 그래서 오늘 월례회를 했어요. 근데 저를 초청해서 제가 갔는데 가니까 참 좋더라고, 은혜스럽고. 옛날부터 아시는 그런 목사님이었어요. 이능규 목사님이라고 부흥강사로서 많이 좀 알려졌죠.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아무런 다른 의미를 생각하지 않고 가기만 했더니 어떤 이유를 불문하고 얼마나 은혜스러운지 몰라요. 그냥 은혜스러울 때는 어떤 생각, 지식 속에 은혜스러운 게 아니라 몸이 이렇게 시원하면서 은혜스러워요. 가슴이 확 트이면서 은혜스러워요. 그런 때가 있어요. 저도 목회를 한 20 몇 년을 했습니다만 또 우리 목사님 얼마나 은혜스러운지 몰라요.
아멘.
오직 말씀으로, 오직 기도로, 오직 전도로 그렇게 하기 때문에 은혜스럽고 내가 자칫 잘못하면 좀 하나님께 벗어나는 일이 있을 텐데 그래도 이렇게 만남의 축복을 통해서 벗어나지 아니하고 하나로 잘 묶어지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얼마나 은혜스러운지 몰라요. 이 은혜가 그치지 아니하고 계속 계속해서 나가면 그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다른 의식을 갖지 아니하고 다른 생각을 갖지 아니하고 그렇게 말로만 행치 아니하고 오직 믿음과 행함이 일치가 돼서 우리가 서로가 하나가 되는, 마음으로 하나가 되고 환경으로도 하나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시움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안 하시는 일은 없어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기 때문에 창조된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된 것이잖아요. 또 창조 안 된 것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그 다른 것은 전부 다 뭐예요? 피조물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권한을 가지고 우리 인생들을 향해서 사용하시고 만물들을 향해서 사용하세요. 우리 인생뿐만 아니라 모든 이념과 사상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아름답게 그렇게 지으셨기 때문에 누가 그러더라고. 어떤 사람은 너무 아름다워. 어떤 사람은 아름답지 못해. 그 말하면 저는 그걸 받아들이질 않아요. 하나님께서 창조한 모든 만물은 다 아름다워요.
아멘.
아름답지 아니한 것이 없어. 그러나 그 중에서도 왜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는지를 잘 몰라도 원수 마귀 사단이를 허락해가지고서 우리의 삶 속에 들어오게 하고 우리의 인생 속에 들어오게 하고 지금 당장도 사람 앞에 들어오게 하고 저 미래를 향해서도 사단이 역사하는 것을 볼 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리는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단 그 악한 세력들과 싸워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럼 어떤 것이 승리고 어떤 것이 패배냐? 어떤 사람은 패배해놓고도 승리한 것처럼 의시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돈을 많이 가진 것이 승리가 아니잖아요. 명예가 있다고 해서 승리가 아니잖아요. 그렇잖아요? 또 모양이 멋있다고 해서 승리가 아니잖아요. 우리의 승리는 뭐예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어서 우리와 함께하고 우리가 그 말씀대로 되어져가고 말씀대로 성이 될 때에 승리한 거예요.
아멘.
내가 승리하고 싶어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도우셔서 승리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믿고 싶어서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예비해서 다 믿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시작과 중간과 나중을 허락해 주시고 지금 어느 상태에 있는지를 알게 해 주시는 하나님이요.
아멘.
시작에 있게 하시는가, 중간에 있게 하시는가, 나중에 있게 하시는가.
그건 다 틀려요. 각 부분적으로 틀려요. 어느 1년이라는 그 세월이 시작이 있는가 하면은 중간도 있고 나중도 있잖아요. 그게 뭐예요? 우리 대한민국은 사계절이 있잖아요. 사계절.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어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죠. 나누어서 말하자면 어때요? 20세가 있는가 하면은 40세가 있고 40세가 있는가 하면 60세가 있잖아요. 그와 같이 그렇게 단계적으로 우리에게 주셨고 그것만 단계적으로 준 게 아니라 연한도 주셨고 또 연한만 주셨을 뿐만 아니라 세대도 주셔서 세대. 어떤 세대를 주셨나? 지금은 말세라는 이 세대를 주셔서 어디 가나 그냥 그런 쪽으로 관심이 많고 그런 쪽으로 말하는 사람들이 참 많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지금만 그럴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이 생겨날 때부터 말세로는 시작이 됐어요. 종말론은 시작이 됐어요. 왜? 시작이 있는가 하면 나중도 있기 때문에 인생이 한번 태어나면 또 영원한 나라로 가잖아요. 인생이 한번 태어나면 어때요? 하나님께 속한 그런 창조의 은총을 받아야 돼요. 그런 창조의 은총만 받을 뿐만 아니라 은혜도 받아야 돼요. 은혜만 받을 뿐만 아니라 은사도 받아야 돼요. 은사도 받아야 될 뿐만 아니라 어때요? 바른 말을 해야 되고 바른 응답으로 바르게 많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그런 복음의 사역자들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너무 광범위하지 않아요?
아멘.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한다고 그랬네요. 혹시 교만한 마음을 가져본 적 있습니까?
가져본 적 있습니다.
예, 있을 거예요. 교만한 마음을 가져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낮춰야 돼요. 낮출 때 어느 정도 낮춰야 될까요? 아주 땅바닥에 있을 정도로 낮춰야 돼요. 땅바닥에 이렇게 깔려 있을 정도로 낮출 뿐만 아니라 그것까지도 낮춰서 땅속으로 들어갈 정도로 낮춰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거기서 새싹이 나오게 하신다니까요. 새싹이 나오게 해서 잎이 피게 하실 뿐만 아니라 줄기가 자라게 하신다니까요. 또 가지가 뻗게 하시고 또 꽃이 피게 하시고 열매가 열리게 하신다니까요.
아멘.
그러한 우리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는 우리 신앙인들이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믿음, 소망, 사랑. 저는 그 말을 많이 써요. 믿음이 있어야 되고 사랑이 있어야 되고 소망이 있어야 돼요.
아멘.
믿음이 있어야 되고 소망이 있어야 되고 사랑이 있어야 돼요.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가? 누구나 다 알잖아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지, 그 믿음이라고 해서 다 믿음은 아니더라고요. 세상 사람들도 신뢰관계가 있더라고요. 신뢰관계가 있어서 지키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못 지키는 사람도 참 많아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믿음이 있어서 잘 지키는 자, 복음으로 사는 자가 돼야 돼요. 복음 외에는 다른 것은 없어요. 우리는 복음의 덩어리가 돼야 돼요. 아멘. 복음의 사람이 돼야 된다 이 말이에요. 복음 빼놓고는 다른 것은 없어. 세상에서 아무리 선한 일을 한다 할지라도 복음이 아니면 그건 의미가 없어요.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준다 할지라도 복음이 아니면은 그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내 몸을 던져서 그냥 죽는다 할지라도, 누구를 위해서 대신 죽어준다 할지라도 복음이 아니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 의미가 없다고 하는 것은 진리가 아니다는 것이죠. 진리가 아니면 진리를 쫓지 아니하면 나중에 가는 곳은 어디예요? 지옥으로 가죠. 지옥밖에 없어요. 그러나 진리로 사는 사람은 좀 부족한 것이 있고 모자리다 할지라도 어때요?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신다니까요. 내가 아무리 가난하고 저기 다리 밑에서 그냥 자리 펴놓고 산다 할지라도 복음이 있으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렇잖아요. 거기에서 기도하고 거기에서 찬송하고 거기서 말씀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나 고대 왕실에 산다 할지라도 복음이 없고 거기에 성령이 없고 말씀이 없다면 그 다리 밑에서 사는 사람보다 더 못해요. 그렇잖아요. 내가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다 할지라도 복음이 있으면 그 사람은 가진 자예요. 그러나 내가 아무리 많이 가졌다 할지라도 복음이 없으면 못 가진 자예요. 그죠? 하나님의 사랑을 가진 자, 하나님의 능력을 가진 자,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가진 자, 그런 가진 자의 소망 있는 삶을 살아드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예수부활교회는 그래야 돼요. 예수부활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성남시에 있는 교회들이 다 그랬으면 좋겠어요.
아멘.
전국에 있는 교회들이 다 그랬으면 좋겠어요.
아멘.
전국뿐만 아니라 지구촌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다 그랬으면 좋겠어요.
아멘.
지금은 서로 비방하고 막 그냥 서로 안 좋은 소리를 많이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디 가서 웬만하면 그런 말을 하지 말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갖는 거예요.
싸우는데 우리 친구하고 싸우면 안 되잖아요. 아군하고 싸우면 안 되잖아요. 싸우는데 적군하고 싸워서 이겨야지 아군하고 싸워서 분열하고 그래서 되겠어요? 우리는 어때요? 기도해야죠. 기도. 기도해서 아주 하나가 돼야 돼요. 오직 일심으로 주를 섬기는 자가 돼야 된다니까요. 그런데 어디 가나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 목사님이 목사님을 막 이렇게 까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 나는 제일 싫어하거든요. 그럼 그러지 말고 그냥 우리 아군은 아군끼리 잘해봐야 돼. 왜 그렇게 까? 그리고 웃으면서 그런 말 하면 또 화도 안 내더라고. <laughs> 웃으면서 그런 말을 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또 위계 질서가 있어야죠. 창조 질서가 있어야 된다 그 말이죠. 창조 질서는 뭐예요? 목사님을 섬기는 질서도 있어야 된다니까요. 근데 평신도가 목사님을 갖다가 막 그냥 함부로 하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아는 저기 평택에 사는 어떤 목사님인데 평신도가 강대상에 올라와서 목사님 멱살을 잡고 막 끌어내리고 막 그랬대요. 이런 말도 안 해야 되는데 어쩌다 한번 하는 거예요. 될 수 있으면 이런 말도 안 해야 돼요. 그리고 권사가 목사한테 막 대들고 큰 소리 빵빵 치어요. 또 전도사가 그러고 이 젊은 사람들이 나이 먹은 사람들 이렇게 대화하는데 너무 소홀해요. 목회자는 잘하든 못하든 상관없이 목회자리에서 기도하고 서로 합력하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된다니까요.
아멘.
그렇죠? 그리고 부모에게 효도해야 돼요. 부모한테 이유를 다는 게 없어요. 하나님 앞에 이유 다는 것도 없고 목사님 앞에 이유 다는 것도 없고 부모에게 이유 달면 안 돼요. 왜? 부모는 나를 낳아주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에게 효도하면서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가 복이 있어요. 그렇죠? 그러나 뭐가 우선돼야 되냐? 우선되는 게 있어요. 뭐가 제일이냐? 오직 하나님 지상주의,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지 아니하고 다른 것이 먼저 되면 그게 우상이라니까요. 어떤 사람은 돈의 우상이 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명예의 우상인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환경의 우상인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멋들어진 거, 잘났다고 하는 거, 그게 <laughs> 우상이 된 사람이 있다니까요. 근데 저는 그렇게 말하잖아요. 세상에 잘나고 못난 사람이 어디냐. 하나님의 창조의 작품이니까 그 창조의 작품을 가지고 왜 그렇게 논하느냐 그 말이죠. 그래서 눈이 하나 없어도 아름다워요. 왜?
눈이 하나 없게끔 만들지는 않았지만 눈이 하나 없도록 그렇게 허락한 거예요. 다리가 하나 없어도 없으니까 안 됐지만은 다리 하나가 없어도 허락된 거라니까요. 또 어떠한 악한 정치를 한 사람도 우리가 생각하기에 그냥 악한 정치를 하면 안 되지 하지만은 그것도 허락돼서 악한 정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악한 정치가 이렇게 판을 치느냐? 우리가 그걸 생각해야 돼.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회개하고 우리가 자세가 바르고 우리가 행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이 번지고 번지고 번져서 또 쌓여서 그렇게 되는 거라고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래서 날마다 회개하고 기도하고 자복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어때요? 그것이 뭉쳐 뭉쳐서 무엇을 이뤄요? 무리를 이루잖아요. 뭉쳐 뭉쳐서 가정이 되고 뭉쳐 뭉쳐서 사회가 되고 뭉쳐 뭉쳐서 국가가 되고 뭉쳐 뭉쳐서 지구촌이 되는 거예요. 뭉쳐 뭉쳐서 만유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자연스럽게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쓰시는 그런 지구촌이 돼야 되고 나라가 돼야 되고 또 사회가 돼야 되고 또 가정이 돼야 되고 또한 거기에다가 내 자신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전하는 말씀에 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못된 말씀은 주님께서 제하여 주시옵시고 복음의 말씀만 증거되어서 시청자 여러분에게도 큰 지혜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 믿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셔서 가까운 교회에 등록해서 오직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시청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허락하옵소서. 감사를 드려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